이모 안녕.
경매 최고가는 삼번 홍천기 화공들이 차지하였습니다.
에스킬라기스 에이에스엠알 먹어볼게요. 어? 내가 민초, 민초단이라서 여기 민초를 해놨고 요거트랑 초콜릿 이렇게 샀어. 민초부터.
이번 매주컨 화해는 나뿐만이 아닌 모두에게 특별한 화해였다.
음, 맛있다. 음.
아씨, 그거 너무 내가 한 개 더 안 마셨대.
명문 사대부가 출신이 아닌 중인 신분 최초의 장원이다.
초콜릿도. 음. 그 다음에 요거트도.
이로써 그대는 품계와 출신을 배제한 이번 화해의 장원에 걸맞은 뛰어난 화공임을 입증하게 되었다.
짱이야.
엄마,
응?
이번 경매 가격은 쌀 삼백 석 또한
저기 뭐지? 라면
어.
완전
엄마 면
그대의
맛있다.
먹을 거야? 국물 먹을 거야?
우승값일세.
국물.
그러면 엄마 면 넣지 말고
진심으로 경호하는 바다.
어. 국물 아주 얼큰하고 매콤하게.
저 옆에 스프만 넣어서 물 끓일까?
매주컨 화해에서 장원을 하면 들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어.
나도 지금 면까지는 좀 오바라고 생각해.
인증샷, 인증샷 성공!
나 면은 안.